안녕하세요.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 김유주입니다. 오늘은 안정적인 상권, 안정적인 수익률을 지니고 있는 개금동 구분상가 두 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분상가를 잘 소개해드리는 편은 아니나 이번 개금동 구분상가는 위치, 가격, 수익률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삼박자가 딱 갖춰진 매물이라 오늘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보고자 합니다. 구분상가 두 개 중 하나는 개금역 삼 번 출구 바로 코앞에 있는 개금역 금강 펜테리움 더스퀘어 아파트 이 층 상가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준공이 난 육백이십사 세대 소형 아파트로서 본 건물 상가에 공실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인근에 소형 아파트 및 많은 빌라들이 밀집되어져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등 학교를 품고 있는 곳이라 주로 입점되어져 있는 상가 내역은 학원, 병원, 뷰티, 프랜차이즈 식당들이 입점되어져 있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더스퀘어 이 층에 위치한 본 상가는 전면도 아주 넓으며 평수도 서른세 평으로 임차인들이 사용하기 딱 좋은 평수를 지니고 있는 곳이라 현 임차인이 빠지더라도 충분히 수요를 맞출 수 있는 좋은 입지를 지닌 곳입니다. 현 매매가는 육억 삼천만 원이며 보증금은 이천만 원에 월세는 이백삼십만 원을 받고 있으며 대출 없이 진행 시 수익률은 사 퍼센트대로 예상되어지는 알짜 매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개금동 구분상가는 인제대학교 부산 백병원 올라가는 메인 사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천사백이십사 세대 아이파크 아파트 및 천칠백칠십이 세대 가야 벽산 아파트를 품고 있는 메인 사거리라 유동이 장난 없이 많은 곳입니다. 개금역 메인 대로변에 없는 맥도날드까지 끼고 있으며 파리바게뜨, 엔젤리너스, 파스쿠찌 등 프랜차이즈들이 입점되어져 있으며 또한 유동이 많은 곳에만 입점한다는 저가 커피점들이 상당히 많은 곳으로 유동이 보장된 곳입니다. 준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피스텔을 끼고 있는 곳이라 상권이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전용 평수는 열두 평이지만 전면이 넓어 내부 채광 평수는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곳입니다. 매매가는 육억 원이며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 월세는 이백십만 원으로 본상가 또한 수익률이 상당히 좋은 사 퍼센트대 이상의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개금동 구분상가 두 개는 매수 즉시 올차임이 바로 발생하는 공실 걱정 없는 입지 좋은 곳이니 문의는 언제나 편하신 시간대 부탁드립니다. 이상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 김유주 부장이었습니다. 오늘도 부자 되세요.